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 장재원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CLS 오십삼 에이엠지를 리뷰할 건데요. 참고로 차량은 저희 회사의 신기태 팀장님의 차량을 빌려서 이렇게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차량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 바로 제 우측에 있는 이 모델이 벤츠 CLS 오십삼 에이엠지입니다. 일억 이천칠백육십만 원, 굉장히 고가의 가격을 띄우고 있는 벤츠 CLS 오십삼 에이엠지입니다. 자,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여느 에이엠지와 다름없이 벤츠의 로고가 그릴 정중앙에 삼각별이 위치하였고요. 또 그릴 좌측 부분에 보면은 에이엠지라는 거를 강조하는 배지도 함께 있습니다. 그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세로 형태의 그릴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게나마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multi-beam 엘이디를 잠시 설명을 드리면 약 백이십육 개의 엘이디가 개별적으로 사람 혹은 다른 차량과 같은 물체를 인식하여서 그 부분은 피하고 빛을 밝혀준다고 하는데, 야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에이엠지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룸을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엔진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듭 강조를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에이엠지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엔진룸을 무조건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잠시 마법 한번 쓰겠습니다. 예! 짠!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자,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을 보시면은 굉장히 볼륨감 넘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직렬 육 기통의 싱글 터보 twin scroll에 채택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배기량은 삼천 씨씨고 제원에 대해서는 사백삼십오 마력과 오십삼 토크라는 굉장히 짜릿한 운전 실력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전면은 요 정도까지 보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이제부터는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측면입니다. 앞모습만큼 굉장히 멋진 옆태를 자랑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의 신기태 팀장님께서 휠 그리고 캘리퍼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도색을 하여서 지금 현재 무광과 레드 캘리퍼 이런 식으로 컬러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 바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에이엠지라는 성능에 걸맞게 어, 지금 타이어 스펙은 이십 인치라는 광폭 타이어가 들어갔고, 캘리퍼 또한 어우, 거의 뭐 손바닥 한 뼘을 쭉 펼쳐도 이것보다 훨씬 더 크고, 디스크 패드 역시 굉장히 굵직하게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지다 보니까 휀다 부분에서는 터보 포매틱 플러스라는 배지가 마찬가지로 있고, 전체 전장 길이는 사천구백구십구 밀리미터, 거의 오 미터에 달하는 길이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 다음에 실내 공간을 담당해주는 축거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칠십오 밀리미터로 굉장히 넓은 대형에 가까운 세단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씨엘에스라는 라인업이, 어, 제게 있어서는 굉장히 아름다운 모델로 뽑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딱 보시기에도 느끼겠지만 뒤에 볼륨감이 굉장히 빵빵한 엉덩이를 자랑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벤츠 로고 좌측에 있는 에이엠지라는 이 로고가 제 심장을 또 울리고 있습니다. 그냥 씨엘에스 사오공이 아닌 사오공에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씨엘에스 오십삼이라는 로고를 볼 수 있고, 에이엠지이기 때문에 머플러 팁이나 배기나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도 아쉬움은 없습니다. 어, 굳이 아쉬움을 조금 찾으라고 한다면은, 음, 이거는 개인적인 제 생각이지만 이 배기 위에 사실 다른 에이엠지는 에이엠지가 있는데 그게 없는 게, 물론 보이지는 않고 그냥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 제 개인적인 만족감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형에 대해서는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씨엘에스라는 라인업 자체가 쿠페형 세단으로 나와 있는데, 그렇다 보니 디자인은 정말 인정을 해줄 수밖에 없는데, 외형만큼이나 내부 또한 굉장히 뛰어난데 지금부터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밖에 날씨는 삼십삼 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 머리는 점점 바야바가 되고 있어서 조만간 두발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침엔 분명히 이뻤는데 이게 땀이 흘리니까 조금 머리가 뻗치네요. 지금 맨날 이러네요.
베토벤 같은데요.
배, 어, 그건 아닌데. 자, 아무튼 정신 차리고 얼른 씨엘에스 오십삼 내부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핸들, 핸들이 가장 먼저 눈에 띌 겁니다. 일단은 요 핸들 같은 경우엔 D컷 핸들이고, 이번에 이십일 년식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바뀐 게 있다면 바로 요 터치패드가 휠에 들어가 있다는 건데, 운전할 때 굳이 제스처를 디스플레이에 갖다 대지 않고도 이 핸들 안에서 모든 조작이 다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고, 그리고 지금 보이십니까? 요 에이엠지 카본 트림, 크, 기깔 찹니다 정말. 요게 뭐 물론 내구성도 당연히 좋긴 하겠지만 지지 역할도 해주고 있어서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에도 훨씬 더 보호 역할을 많이 해주는데, 야, 이거 뭐 그냥 카본으로 떡칠을 해놨습니다. 아주 그냥 여기도 카본, 여기도 카본, 뭐 저기도 카본, 다 카본입니다. 심지어 도어 부분까지도 카본. 야, 너무 멋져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부메스터 스피커, 부메스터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수석에서도 이제 메모리 시트가 총 세 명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일단은 시동 켜고 에어컨 틀면서 리뷰 계속 이어갈 텐데요. 어, 확실히 조용하긴 한데 뭔가 야수의 울음소리가 크렁크렁 하면서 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내부는 흠잡을 게 없을 만큼 정말로 뛰어난데, 요거는 저만의 아쉬움이 또 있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있지만 젠틀맨 시트가 없다는 거. 보통 젠틀맨 시트가 여기 있는데 이 씨엘에스 오십삼은 젠틀맨 시트가 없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쉽고, 그 외적으로는 뭐 여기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카본, 카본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건너뛰셔도 될 만큼의 창문 다 아시는 거고, 다시 한번 더 핸들, 그래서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에서 컴포트, 뭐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자유롭게 빙판, individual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비상 깜빡이의 위치인데요. 이 비상 깜빡이가 중앙에 있지 않고 우측에 있다 보니 정말로 위급 상황에서 이게 과연 큰 도움을 줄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년식으로 넘어오면서 또 추가된 게 있다면 이제 터치를 지원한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에어 퀄리티 패키지라 해서 흔히들 우리가 아는 공기청정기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드 시트의 컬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바로 이 시트, multi contour 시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버킷 역할도 해주고, 무엇보다도 코너링 주행을 하시다가 코너링을 도실 때 요 양 사이드 부분에서 에어가 튀어나와서 요렇게 볼록 튀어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빠른 속도로 코너링을 돌아도 여기서 요렇게 튀어나오니까 옆구리를 잡아주는, 그래서 운전자나 조수석에 있는 사람들 두 사람 모두 다 이제 몸이 쏠리지 않고 균형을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오, 머리가 왜 베토벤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큰일 났네요. 머리 이거 오늘 이쁘게 하고 왔는데. 자, 아무튼 실내는 여기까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고, 그 외적으로는 또 아쉬운 게 하나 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차량이 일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인데 썬루프는 있습니다. 대신에 어, 파노라마가 아니라 일반 썬루프 정도가 된다는 거. 그 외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우, 뭐 기깔 찹니다 정말. 이거 뭐 디스플레이도 뭐 wide screen cockpit이라서 뭐 그냥 경계선도 없고요. 어우, 뭐 어, 접니다. 예, 끝내줍니다. 예. 자, 아무튼 내부는 요 정도로 하고 저의 최종 리뷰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CLS 오십삼 에이엠지를 알아봤는데요. 현재 반도체 이슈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 있고, 그리고 일억이라는 고가를 자랑하지만 그만큼의 충분한 값어치를 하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 차량은 전국 어디를 뒤져보아도 그렇게 많은 매물은 보이지는 않고 있지만, 바로 저 요리스 장재원 과장을 찾아주시고 문의 주신다면 제가 분명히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제이리스라는 에이전시에 있는 사람이고요. 그렇다 보니 저는 리스와 렌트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가 꾸준하게 이렇게 자동차에 대한 리뷰 혹은 뭐 출고 후기, 계약 후기 같은 리뷰를 또 다뤄볼 텐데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장재원 과장이었습니다. 안녕!